네, 안녕하세요. 고뇨입니다. 네, 이번 니케 간단하게 영상 준비했는데요. 로산나 스킬이 오피셜로 떴습니다. 그런데 스킬 상태가 어, 조금 그래요. <laughs> 네. 어떤 의미로 그러냐, 어, 너무 사기라 이런 말인데요. 어, 일단 스킬 보시면요, 화력형이고 머신 건이라는 게 좀 다행이긴 합니다. 그리고 버스트 스킬도 일 버스터예요. 이건 정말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아니 다행이 아니고 더 그냥 짜증나네요. 네, 여튼 무기가 머신 건이라는 거 빼면은 개사기요. 머신 건이라고 이제 단점은 그거죠. 버스트 게이지양 충전이 너무 낮다는 거. 그거 하나 때문인데 그거 빼고는 모든 게 십사기입니다. 일단 일 스킬이요. 일반 공격 백이십 회 명중 시 은신에 들어가고 십 초간 크리티컬 확률 증가. 그리고 일반 공격 십 회 명중 시 공격 가장 높은 적 두 명에게 일 원 효과 다섯 개 제거. 전투 중 한 번 발동이긴 한데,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걸리는 버프 같은 것들 싹 다 지워버린다는 건데요. 이건 솔직히 근데 잘 모르겠는데 십 회 명중이다 보니까 이게 어, 버프 먹혀지기 전에 그냥 싹 다 꺼버릴 것 같아서 이건 좀 그러긴 하네. 예, 여튼 이 스킬 같은 경우는요, 전투 시작하자마자 은신 들어갑니다. 은신은 그냥 말 그대로 은신이라서 적 전책이 맞는 거 아니면은 상대한테 노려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니케 누군가가 전투 불능 시 자신에게 광기. 이게 니케 누군가라서요, 아군이 아니라 적 포함이라서 적, 적이 죽든 아군이 죽든 간에 어쨌든 간에 광기가 차올라서 제 십 중첩까지 올라가는, 이게 버스트 게이지 충전까지 해버려서요. 어, 이게 맞나 싶네요, 진짜. <laughs> 그리고 이제 버스트가 화력형 두 명에게 공격력 천삼백만큼, 그리고 인신 상태라면은 적 대상에게 추가 데미지. 개사기입니다. 첫 번째로 제가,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왜 사기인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. 아, 그래도 머신 건인데, 머신 건 어차피 피브이피에 써봤자 뭐 버스트 충전량도 애매해가지고 안 쓸 건데 뭔 난리냐 이러겠는데요. 그게 아닌 게 이 두 번째 스킬이요. 니케 누군가가 전투 불능 시 자신에게, 이게 너무 사기입니다. 대놓고 사기인 게 그냥 시작하자마자 일 번 자리나 오 번 자리에 진짜 물렁한 일부러 약한 한 명 넣어버려가지고 죽자마자 버스트가 삼십육 퍼센트나 확 차버리면은 무조건적으로 아군이 씁니다. 그냥 진짜. <laughs> 그 상태에서 무조건적으로 먼저 쓰는데 얘가 버스트 일 버스터야. 상대는 삼 버스터들이 이제 스킬 써가지고 싹 쓸어버리는데 일 버여가지고 시작하자마자 그냥 버스트 베데타 빵 박아버리면 상대 두 명 그냥 화력형 두 명 착 긁어버려. 그냥 끝이야. 보통 이제 삼 버 쪽에 딜이 많다 보니까 일, 이 버에 화력형이 많이 없고, 그런데 이제 <laughs> 삼 버 쪽에 화력형을 확 지워버리면은 그 뒤로 싸우면 뭐 말이 뭐합니까? 그냥 이게 그냥 얘 혼자 다 쓸어버리지.
사기야. 이 말도 안 되게 지금 이게, 아, 물론 나와봐야 알겠는데 나오고 나서 좀 이제 뭐 굴려서 빨리 죽건 안 죽건 뭐 써봐야 알겠지만 지금 당장은 이게 좀 사기처럼 보이고 보이기도 하고 그거보다도 의도가 너무 좀 다분해 보인다 이겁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했지만 지금 니케가 상장한다 해가지고 뭐 니 오토마타 콜라보도 그렇고 여름 한정은 뭐 백 퍼센트 나올 겁니다. 뭐 십더 게임에서 여름 한정 안 나오는 거 말도 안 되고, 그거 외에도 지금 상식회 전에 나왔던 지금 아직 피구하고 있는 블랑하고 누아르 이 둘만 생각해도 <laughs> 십사 기 캐로 나왔는데 갑자기 한 주 간격으로 캐릭터 세 명 내면서 로산나라는 캐릭터 애매하게 내는 것도 아닌 제대로 피브이피에서 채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능으로 된다? 아, 이건 조금 많이 진짜 안 어지러울 수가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네요. 근데 여하튼 지금 일단 내일 나오면요, 저도 써보고 피브이피에서 좀 제대로 써보고 한번 할 텐데, 어, 로산나 만약에 피브이피를 한다 하면 무조건 뽑아야 될 것 같고, 어, 슬슬 챌린지 아레나도 시동 걸 것 같습니다. 그거 나오면은 이거 상위권 먹으려면 로산나, 로산나 없으면은 아마 절대 못 먹을 정도로 너무 사기라서, 어, 좀, 좀 그렇네요. 네. <laughs> 끝.